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할 책은 얀 마텔 원작 공경희 옮김의 파이 이야기입니다. 원제는 Life of Pi로 2001년에 처음 출간되었어요. 우리나라에는 초판이 2004년에 나왔는데 이 책을 바탕으로 한 영화가 2013년에 나오면서 그 이후로 더 유명해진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영화를 먼저 보신 분은 이게 원작 소설이 있는 이야기라는 걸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보통은 원작이 있는 영화일 경우에 그 원작을 뛰어넘는 완성도를 가지기 힘든데요. 이안 감독의 라이프 오브 파이는 책을 읽으면서는 머릿속에 제대로 그려지지 않았던 장면들이 너무나 환상적으로 구현이 되어서 책도 영화도 둘 다 너무 좋은 작품이었어요. 물론 스크린으로는 구현하기 힘든 주인공의 내면 묘사는 책을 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 꼭 책도 읽으시라 추천하고 싶고요. 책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이 책은 크게 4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작가 노트, 1부 토론토와 폰디체리, 2부 태평양, 3부 멕시코 토마틀란의 베니토 후아레스 병원. 작가 노트에서는 얀 마텔 본인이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계기가 나오는데요. 인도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노신사가 이렇게 말해요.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 신을 믿게 될 거요. 이 말과 함께 이야기의 주인공인 파이를 만나볼 것을 권유하게 돼요. 1부 토론토와 폰디체리에서부터 본격적으로 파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성인이 되어 가정을 이루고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파이를 작가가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작가와 성인 파이가 이야기를 나누는 부분은 사이사이 짧게 들어있을 뿐이고요. 주로 어린 시절 파이 자신이 담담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파이의 가족이 캐나다로 이민을 결심하기 전에 인도에서 살 때 파이의 어린 시절과 성장 배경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폰디체리는 인도에서 유일하게 영국령이 아닌 프랑스령이었던 곳이고, 파이는 힌두교도로 태어났지만 가톨릭 학교를 다니고 있는 소년이에요. 그리고 파이의 아버지는 폰디체리에서 동물원을 운영하고 있어서 어린 시절부터 파이는 자연스레 동물에 대해 많이 알게 되죠. 토론토와 폰디체리, 이 부분에서 중심 이야기는 파이의 이름의 유래와 여러 종교를 접하고 받아들이는 파이의 모습이에요.
파이의 본명은 피신 몰리토 파텔인데요. 피신 몰리토란 이름은 특이하게도 수영장 이름을 딴 거예요. 그런데 이 피신이라는 이름이 발음을 잘못해서 pissing이라고 하면 영어로 오줌을 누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학교에서 놀림을 많이 받죠. What are you doing, pissing? 는 What are you doing, pissing? 이라고 하면 뭐하니 피신이, 뭐하니 오줌 누니가 되는 식이에요. 근데 파이는 똑똑해요. 파이라는 이름을 직접 선택해서 모두에게 각인시킨 계기를 만들죠. 근데 왜 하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파이일까요? 무한하고도 영원히 3.15는 될 수 없는 숫자. 여기서 신에게 다가가려는 한 인간 파이 파텔의 모습을 엿볼 수 있어요. 파이는 힌두교도로 태어났지만 가톨릭 학교를 다니고 기독교 신자이자 동시에 이슬람 신자가 되는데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여러 종교의 사원들이 공존하는 폰디체리에서는 가능한 이야기예요. 이 때문에 각 종교의 사제들이 파이를 두고 말다툼을 벌이는 웃긴 해프닝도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파이는 어려도 항상 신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아이죠. 2부 태평양에서는요. 태평양에서 표류하는 파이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인도의 정치 상황이 바뀌면서 파이의 가족들은 캐나다로의 이민을 결정하게 되고 일본 국적 화물선에 동물들을 싣고 함께 탔다가 배가 그만 태평양 한가운데서 난파됩니다. 파이는 가까스로 구명보트에 타게 되고 폭풍이 그친 그 다음 날 구명보트에 탄 다른 승객들을 만납니다. 그들은 파이네 동물원에 있었던 얼룩말, 오랑우탄, 하이에나, 그리고 리처드 파커라는 이름의 벵골 호랑이였죠. 사람이 태평양 한가운데서 동물들과 표류하게 될 확률이 얼마일까요? 이런 희귀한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은 인간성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다른 서평을 좀 봤는데 로빈슨 크루소와 모비딕, 노인과 바다 이런 작품들이 합쳐진 듯하다는 평들이 꽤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한 소년이 어른으로 자라는 성장 스토리가 들어있다는 점에서 다르기도 하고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을 한마디로, 한 단어로 말하자면 profound, 심오하다예요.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없는 곳에서 짐승과 인간, 그리고 신의 경계 또한 무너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작은 구명보트 안에서는 약육강식의 동물의 왕국이 펼쳐지고 결국 파이는 리처드 파커와 함께 227일을 표류하다 마침내 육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포식자인 호랑이와의 관계가 어떻게 유지되는지 책으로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3부로 넘어가 볼게요. 3부에서는 파이가 멕시코 해안에서 구조되어서 병원에 있는 동안에 보험금 문제를 논의하러 온 일본의 보험회사 직원들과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부분에는 놀랄만한 반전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페이지가 휙휙 넘어갑니다. 영화를 봤다면 미리 이미 아시겠지만요. 근데 그 반전 자체가 놀랍기도 하지만 그 부분을 표현하는 방식이 큰 여운을 남기기 때문에 책을 읽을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파이는 두 가지 버전의 표류 스토리를 내놓습니다. 동물이 나오는 이야기와 동물이 나오지 않는 이야기. 동물이 나오는 이야기가 너무나 황당하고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던 보험회사 직원들조차 동물이 나오지 않는 이야기를 들은 후에는 오히려 동물이 나오는 이야기로 모든 문서 기록을 하게 돼요. 동물이 나오지 않는 이야기, 이게 뭔지 또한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진 않을 건데요. 이 두 가지 결말 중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독자의 몫으로 남게 돼요. 열린 결말인 셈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결말을 선택하실지 궁금하네요. 책을 다 읽고 나서 영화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슴으로 전해지는 깊이가 달라요. 책이든 영화든 어떻게 보셨는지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